Ho, ho, ho! Merry Christmas!
오늘은 새로운 겨울 이벤트들이 생겼어요. LP가 오라고 했던 위치는 공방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NPC 둘과 제작하는 공방 앞에 LP가 있어요. LP에게 말을 걸면 포장지 찾기 퀘스트와 별을 이용해 장난감 비행기를 만드는 퀘스트를 줍니다. 그리고 엘폰소는 순서대로 운동을 하는 퀘스트를 주는데요. 공방에서 여기 운동장까지 달려온 다음에 알려주는 세 가지 동작을 잘 기억했다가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실룩실룩, 두 번째는 뽐내기, 세 번째는 돌려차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다음날 해봤는데 신난 강아지랑 뚝딱뚝딱 심쿵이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상점에 나온 다함께 싱싱 패키지와 아기 황제 펭귄 코스튬. 겨울에만 등장하는 즐거운 겨울 패키지 3,000원. 보석 패키지인 산타 도우미 패키지 100보석. 80보석의 가성비갑 선물 요정 패키지도 함께 나왔어요. 신나는 겨울 패키지 6,000원. 신상 박쥐소녀 패키지 8,800원. 아기 황제 펭귄 코스튬은 애기 체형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에만 제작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테마 한정 제작템들이에요. 애기 체형인 황제 펭귄 코스튬을 입고 이렇게 썰매를 타면 너무 재밌어요. 리본님, 상어포차님, 빅님, 덕배님, 왓더님 감사합니다. 다들 2023년 MerryChristmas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